지난 일에 대해서 이 남자가 이렇게 조금 뭐 손가락질 받는 일이 지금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제 이제 점사에는.
음.
근데 그 지난 과거 속에서 자기가 잘못한 부분은 당연히 인정은 하지만 그 잘못했을 때 과정이 내가 나 혼자서 스스로 잘못하면 상관없는데 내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희생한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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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남자의 과거를 보면 실타래처럼 굉장히 많이 엉켜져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선생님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네.
그래서 사주를 들으시고 느껴지는 기운 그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오늘은 제가 남성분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
네.
1976년,
네.
그리고 좀 특별하게 이분의 본명도 제가 같이 한번 드려볼게요.
음. 아, 네네네. 네.
네, 조원준 씨입니다.
자, 아, 시끄럽고. 아, 내년에 완전히 갇혀버리는 운기가 들어와 있네. 이 남자 지금 구설일 거예요.
음,
되게 주변이 시끄러워요. 되게 시끄럽고,
음,
고집, 아집, 그 다음에 내 자리가 안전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되게 붕 떠 있는 상태다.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사실은 들어가고 싶고 어디 동굴 속을 파헤치고 들어가고 싶다 라는 느낌이 지금 제일 강해요.
음,
정신없이 지금 힘들 시기를 보내고 있다.
음,
근데 내년 운기가 딱 이렇게 손발이 묶이는, 갇히는 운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금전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벌지 못하고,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집구석에 처박혀야 되는 그런 갇혀버리는, 진짜 감옥 아닌 감옥에 갇혀버리는 그런 수준으로 들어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이분이 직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을 하잖아요.
음,
그럼 어떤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는데 이분은 숙이는 스타일이 아니고 튕겨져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정신적으로 이게 힘듦이 와버리면은 사실 되게 안 좋은 판단도 할 수 있는 운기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진짜 그거는 좀 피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되게 억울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음, 아, 아, 억울한
억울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떤 부분에서 조금,
이제 이 남자가 지금 행실이 잘못돼서 지금 손가락질 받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음.
안 그러면 뭐 옛날에 과거 일이 펼쳐졌던지, 안 그러면은 뭐 사업이 뭔가 세금이나 과거 일이 펼쳐졌던지, 안 그러면은 뭐 사업이 뭔가 세금이나 막 이런 문제가 좀 펼쳐졌던지, 이런 식으로 지난 일에 대해서 이 남자가 이렇게 조금 뭐 손가락질 받는 일이 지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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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이제 점사에는.
음.
근데 그 지난 과거 속에서 자기가 잘못한 부분은 당연히 인정은 하지만 그 잘못했을 때 과정이 내가 나 혼자서 스스로 잘못하면 상관없는데 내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희생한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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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남자의 과거를 보면 실타래처럼 굉장히 많이 엉켜져 있어요.
음. 아.
그래서 누군가는 이 사람이 굉장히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 거고, 이 사람은 뭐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그렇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생각이 굉장히 다를 거로 보여져.
음. 음.
그래서 의리는 굉장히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냉정함도 굉장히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이 사람의 뭔가가 터지면 이 사건이 조금 길게 갈 사건이에요.
아. 네. 음. 음.
만약 경찰에서 막 조사가 들어가고, 만약 그러면, 그런 일이다라고 지금 보여져요.
아. 네. 오. 근데 제가 오늘 선생님 진짜로 묻고 싶었던 이유가 본명을 같이 드렸잖아요.
예, 예.
본명을 같이 드린 이유가 이분이 지금 가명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실제 지금 과거에 관해서 좀 논란이 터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본명을 넣어서 보면은 과거를 볼 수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신점으로 느꼈을 때 과거에 이분의 좀 운기를 본다면은 실제로 좀 어떤 기운들이 좀 많이 느껴지세요?
맞네. 예, 예, 예. 예, 예. 딱 느껴지는 건 한 개밖에 없어요. 깡패. <laughs> 진짜. 어디 두목, 깡패.
네.
성질이 호랭이 성질이에요, 이분이. 그래서 자기가 아는 사람들, 자기가 지켜야 되는 사람들은 굉장히 잘하고 호인인데, 한번 화가 나거나 눈이 돌아버리면 아무도 못 말려요. 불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제 나이가 먹고 성공을 하더니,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30이 넘어야 성공을 하는 친구거든요.
네, 네.
30이 넘어 성공을 했을 때는 완전히 이제 자기가 옛날에 뭐 어렸을 때 뭐 이런 거 싹 다 감추고 딱 이중적인 면 딱 보이면서 살아가는데, 그거를 마치 똑같이 예전부터 했던 것처럼 살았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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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도 되게 반듯하게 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과거사가 털렸다라는 거는 인성이 이제 옛날에 그랬던 거는 확실히 있다라는 거지.
음. 음. 아. 음. 아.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확실히 과거에 있어서는 문제점이
문제가 있어요. 있어요. 있는 문제, 아닌 문제는 아니에요.
음.
무언가가 문제가 있고, 이 친구한테, 이분한테 뭐 맞았거나,
음. 음. 음.
돈을 뺏겼거나, 그러니까 깡패짓 있잖아.
음. 네네네. 아.
그런 식으로 억울함이 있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분의 단독이 아니라는 거지.
음. 아.
다 같이 무리지어서 하는 한 과거에 어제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 있었을 것이다.
어, 맞아. 어, 있었어. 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아, 근데 선생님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이분이 내년에 이런 안 좋은 좀 마음을 먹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요.
음, 예. 맞아요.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궁지에 몰리잖아요.
음,
그러면 어떻게든 살려고 버티는 게 아니라 내가 손을 놓을 수도 있어.
음,
너무 힘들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우울증, 조울증 같은 것들을 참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음,
우리 같은 가물도 세고 직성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분은 사실 말로 하는 걸로 밥을 먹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배우라고 치면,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치면 배우가 딱 맞고, 그래도 배우여도 뭐 연기 못하고 이런 배우가 아니라 되게 안정적이고 연기 잘하는 연기파 배우, 어느 정도 이름이 있는 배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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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나란 일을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나란 일에서도 조금 자리가 위치가 있는, 자기 자리가 자기 직업에 이게 딱 앉아있는 분이거든.
음, 음. 아,
그러니까 안정적인 분이야. 근데 이거가 다 깨진다 그러면은 절대 견디질 못해요.
그런 수가. 지금 딱 근데 그런 수에 딱 들어온.
네, 들어왔어요. 내년 수가 완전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12월이고 음력으로 10월 달이긴 하지만 해외로는 12월 달이잖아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되면은 내년 한 상반기까지는 완전히 지옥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안 해야 되고 이분의 주변 사람들은 이분을 잘 챙겨주셔야 돼. 응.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정도까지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